오늘 코로나가 잠잠해지자마자 또다시 우리 앞에 나타난 무서운 소식이 있습니다. 치명률이 무려 75%에 달하는 신종감염병, 바로 니파바이러스가 제1급 감염병으로 새롭게 지정된 것입니다. 치료제도 백신도 없는 이 병 얼마나 위험한 걸까요? 니파바이러스는 1998년 말레이시아 돼지 농장에서 처음 발견됐습니다. 이후 인도, 방글라데시, 필리핀 등 아시아 지역에서 산발적으로 발생했고, 최근에도 인도에서 4명, 방글라데시에서 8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. 평균 치명률은 40%에서 많게는 75%에 이릅니다. 코로나19보다 훨씬 치명적인 수준이죠. 감염 경로를 살펴보면 과일박쥐나 돼지 같은 동물과 접촉할 때 혹은 오염된 대추야자 수액이나 물린 자국이 있는 과일을 먹을 때 감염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환자의 체액과 밀접하게 접촉하면 사람 간 전파도 가능합니다. 즉, 단순히 동물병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람 사이에서도 퍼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증상은 평균 4일에서 14일 잠복기를 거친 뒤 나타납니다. 초반에는 발열, 두통, 근육통 같은 흔한 증상으로 시작하지만 점차 현기증, 졸음, 의식 저하 같은 신경계 증상으로 악화되며 결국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 WHO는 이미 니파바이러스를 향후 국제 공중보건 위기를 일으킬 수 있는 병원체 후보로 지정했습니다. 치료제도 예방 백신도 아직 개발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 경계가 필요합니다. 다행히 국내 유입 가능성은 현재로선 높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인도나 방글라데시 등 발생 지역을 여행할 경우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박쥐, 돼지 등 동물을 만지지 말 것, 생대추야자 수액이나 상처가 난 과일 섭취를 피할 것, 귀국 후 14일 이내에 발열, 두통, 인후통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질병청 콜센터나 관할 보건소에 문의할 것. 우리나라 질병청은 이미 진단검사 체계를 구축해 RT-PCR로 검사가 가능하도록 대비했으며 인도와 방글라데시를 검역관리 지역으로 지정해 입국자들의 건강 상태를 면밀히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우리는 신종 감염병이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갖는지 이미 경험했습니다. 이번 조치는 바로 그 경험을 토대로 선제적 대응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. 여러분, 코로나가 끝나간다고 방심하기엔 세상엔 여전히 새로운 감염병이 존재합니다. 개인 위생관리, 해외여행 시 주의, 그리고 의심 증상 발생 시 빠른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중요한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.